임플란트는 연속된 임플란트는 무조건 같이 묶어주는 게 좋아요. 안녕하세요. 내인생치과 외과원장 신창훈입니다. 오늘은 이제 임플란트 splinting이 이제 연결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이제 환자분들은 꼭 이런 것까지 알아야 되나 좀 생각이 들기도 <laughs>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래도 상담할 때 좀 제가 조금, 조금 이렇게, 아, 요거까지 환자분이 알면 좀 더 좋겠다 하는 내용이긴 해요, 사실. 왜냐면은 이제, 임플란트랑 자연치랑은 좀 다르거든요. 자연치는 두 개의 연속된 치아가 있을 때, 가령 예를 들어서 이제 얘네들을 이렇게 씌우잖아요. 씌울 때 두 개를 연결해서 씌우는 것보다 하나씩 따로따로 씌우는 게 더 수명이 길다고 알려져 있어요. 과거에 뭐 정말 10년, 20년, 30년 전에 개념은 서로 묶어주면은 서로 의지하기 때문에 보철물 수명이 더 오래 가지 않을까, 이런 이제 연구들도 있었고 논문도 그런 어떤 생각하는 분들이 치과 의사들이 꽤 많았는데, 뭐 최근에 어쨌든 간에 최근까지도 아니죠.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보철물을 할 때는 따로따로 씌우는 게 자연치에서는 더 수명이 오래 간다고 알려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거 두 개도 지금 이게 다 연결해서 씌운 거거든요. 요거는 사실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물론 이제 잇몸이 안 좋아서 이렇게 연결하긴 했겠지만, 그런다고 해서 얘네들이 특별히 수명이 더 길어진다기보다 오히려 이 씌운 거에 어떤 수명이 더 짧아질 가능성이 있죠. 왜 그러냐면은 치아는 뼈랑 완전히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잘 보시면은 이 인대라는 공간이 있어요. 이 까만 실선 보이시죠? 이게 이제 뼈랑 치아 사이에 있는 인대인데, 그 인대 공간이기 때문에 치아는 움직여요. 아무리 건강한 치아도. 그게 이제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 정상적인 치아라고 했을 때는 20에서 50 마이크론 정도가 움직인단 말이에요. 근데 얘랑 두 개를 만약에 연결했다. 그러면 얘는 얘랑 얘랑 사용을 하다 보면, 우리가 이제 기능을 하다 보면 이제 씹힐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가 많이 움직일 때가 있고 얘가 적게 움직일 때가 있는데, 어쩔 땐 얘한테만 너무 힘이 집중될 수도 있고 어쩔 땐 얘한테만 너무 힘이 집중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 움직이는 양이 다르니까. 그렇게 되면 결국은 결론적으로는 어쨌든 간에 더 좀 빨리 망가질 수가 있는 거죠. 보철물도 좀 더 이게 아무래도 두 개를 연결하면 연결할수록 정밀한 보철물이 나오기가 좀 힘든 거죠. 하나를 가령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연결된 보철물을 만든다고 생각했을 때는 길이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보철물의 어떤 정밀도라든지 정확도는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자연치의 개념에서는 하나씩 그냥 모든 치아들은 가급적이면 하나씩 하나씩 따로따로 씌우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임플란트는 좀 달라요. 임플란트는 그 뿌리랑 뼈랑 인대가 없어요. 움직이는 양 자체가 2에서 5 마이크론이에요. 거의 10분의 1 수준이죠. 그렇기 때문에 임플란트는 두 개의 연속된 임플란트는 무조건 묶어주는 게 좋아요. 그게 수명이 더 오래 가요. 그러니까 뿌리는 따로라도 머리는 묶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지금 같이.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4개를 임플란트 쪼르륵 심었단 말이에요. 뭐 하나 정도 뺄 수 있어요. 사실은 제가 이거 빼서 브릿지를 할 수도 있다 환자분한테 말씀드렸는데, 아, 뭐 하나 빼는데 이거 비용 차이 얼마 안 되면 난 4개 다 심겠다 해가지고 4개를 다 심었단 말이에요. 만약에 제가 이걸 하나를 뺐다 그러면은 이게 가짜 치아가 하나 매달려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제가 4개를 다 묶어줘요. 브릿지로. 이렇게 치아가 이렇게 4개가 되는 거죠. 4개가 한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지금 4개를 다 심었을 때는 제가 이제 splinting, 이제 2개를 묶어주는 거를 4개를 다 묶어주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그쵸? 머리는 따로지만 4개를 다 묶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나누는 거죠. 이거 한 덩어리, 이거 한 덩어리. 얘네 2개는 묶어주고 얘네 2개 묶어주고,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 거죠. 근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4개를 심어놓고 따로따로 얘 하나, 얘 하나, 얘 하나, 얘 하나 이렇게 하는 거는 임플란트 수명에는 더 안 좋은 거예요. 나사가 풀리는 거라든지 임플란트가 찢어질 가능성이라든지 그런 게 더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임플란트는 연속된 임플란트는 무조건 같이 묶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보통 비용 상담할 때 이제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이분 같은 경우 이제 반대쪽 이제 조만간 할 텐데 이제 이거 치아들 다 뽑아야 돼요. 뽑아야 되는데 요거 지금 뼈가 여기까지 있단 말이에요. 여기 있을 때 이거를 뽑느냐 살리느냐 그냥 좀 더 쓰느냐 했을 때 이제 이 지금 제가 앞에 말씀드린 그 원리가 좀 작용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그냥 놔둔 채로 심으면 요거 3개 심을 수 있어요. 그냥 이렇게 2개 심거나 2개 심어서 이렇게 브릿지를 하거나 아니면 3개를 심어서 따로따로 넣고 얘는 그냥 좀 더 쓰는 거예요. 여기 이제 환자분 임플란트 심기 원하셔서 이제 나중에 치아가 들어가겠죠. 들어가면 이제 얘는 이제 어쨌든 더 쓸 거 아니에요. 내 치아니까. 더 쓰는데 지금 뼈가 지금 여기까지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얘는 제가 봤을 때는 몇 년 더 쓰는 건 불가능해요. 많이 써야 한두 해거든요. 지금 얘가 그냥 그나마 버티고 있는 건 얘 아래 치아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이분은 지금 여기 아래를 임플란트를 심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심으면 분명히 얘는 1년도 못 가서 뽑게 될 거예요. 뽑게 되면은 이제 여기는 임플란트가 다 들어가 있는 상태일 거 아니에요, 그때는. 그러면 얘만 하나 따로 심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는 따로 하나 심어진 상태고 얘네들이랑 얘랑 연결돼 있지 않아요. 그러면 조금 더 오래 못 쓸 가능성이 좀 높아지는 거죠. 임플란트 최종 결과물로 봤을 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제가 장기적인 치료 계획 20년, 30년을 바라봤을 때는 여기 임플란트 이분은 지금 하기 원하세요. 그래서 치아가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면은 이것까지 같이 뽑는 걸 제가 권유를 드려요. 그게 전체 치료 계획에 있어서 훨씬 좋기 때문에. 얘네 두 개는 어차피 못 쓰기 때문에 뽑는데 얘를 그냥 한 뭐 좀 1년이라도 더 쓸까 했을 때는 이거를 놔둬서 나중에 임플란트 들어간 최종 결과물로 봤을 때는 더 좀 안 좋은 방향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얘를 같이 뽑고 임플란트를 이렇게 심고 이렇게 심고 이렇게 심고 이거 네 개를 묶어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네 개를 심고 반대쪽 같이 그냥 두 개를 두 개로 묶어주든지 그렇게 하는 게 요 임플란트의 수명에 있어서는 엄청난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인접한 치아, 특히 이제 막 안 좋은 치아를 이제 보통 이런 안 좋은 치아 옆에 임플란트 심는 거는 얘한테도 안 좋고, 아니면 염증이 있는 치아 옆에 심는 거니까 당연히 얘한테도 안 좋고, 얘도 나중에 얼마 못 써서 뽑고 임플란트 할 때는 얘도 좀 안 좋고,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인접한 임플란트 두 개까지는 묶을 수 있으면 묶는 게 더 오래 쓸 수 있다. 예, 그게 5년, 10년을 바라봤을 때 개념이 아니라 10년 이상, 20년, 30년을 바라봤을 때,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clears throat> 있겠습니다. 항상 궁금한 거는 네이버 톡톡이나 전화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